라라라라라. 여러분 <laughs> 몇 시가? 조금 일찍 네. 오늘 오 분 일찍 했네. <laughs> 바람도 차가운 날 저녁에 그이와 단둘이서 만났네. 정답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돌아가야 해. 거리에 가로등불 하나둘 어둠은 불빛 속에 내리고 즐겁던 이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말아요. 사랑은 사랑은 슬픈 거래요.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 그리고 웃어요. <laughs> 여러분 <laughs> 옛날 노래 옛날 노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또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노래 뭐였죠? 음, 이 노래도 생각나고 어릴 때 많이 불렀던 노래죠. 음, 글쎄요. 옛날 노래는 어, 슬프지만 또 나름대로 낭만이 있었고 부르기에 약간 멜로디가 조금 경쾌한 것도 많았어요. 이 음악도 어, 해가 지면 이 노래가 생각났어요. <laughs> 아, 이거 제가 이십 대 나온 노래일걸요, 아마. 이십 대. 이십 대 많이 불렀던 노래. 음. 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 적도 있었지. 기울어가는 둥근 달을 보며 타는 가슴 난 몰래 달랬지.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아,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우린 그렇게 말했죠. 사랑 사랑 누가 말했지 이러면은 남궁 옥분 그렇게 <laughs> 말했어요.
아, 이 노래도 많이 불렀고, 또 한 보자. <clears throat> 음, 가을에 부르는 노래. <laughs> 어서 오세요, 장군님. 무작정 당신이 좋아요. 이대로 같이 있어 주세요. 하고픈 이야기 너무 많은데 이별은 이별은 싫어요. 그리고 또 민혜경 노래도 많이 좋아했죠. 민혜경 노래. <laughs> 남자 노래는 누굴 좋아했지? 남자 노래들은? 어, 남자 노래 제가 이십 대에 이십 대 남자 가수 누가 유명했지? 음. 글쎄요. 남자 가수 노래보다 여자 가수 노래를 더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 감성이 여자들이 부르는 노래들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불렀던 노래들은 다 좋아했던 노래예요. 음, 그리고 또 누구 좋아했더라? 음, 민혜경도 좋아했고 남궁옥분도 <laughs> 좋아했고 이적이라고 아시죠? 어, 아까 불러 또 이선희도 좋아했죠. 음, 다들 진미령도 좋아하고. 글쎄요, 제가 이십 대에는 남자 가수보다 여자 가수들이 더 노래를 잘했었나? 어, 음, 그러네요. 영골장매님 <laughs> 손님이 없으니까 또 켰잖아. 바빠봐 하지도 못해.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이제 고홈. 음, 이제 마치셨어요? 오늘 또 수고하셨어요. 긴 스카프 이제 <laughs> 긴 스카프. 아, 이제 스카프 주는 언니도 이제 가게를 접어가지고 이제 아껴서 써야 된다. <laughs> 아는 언니가 있었는데 장사가 잘 안 되고 이렇게 물건이 이렇게 재고라고 하나요, 여러분. 팔다가 이렇게 두면은 음 이제 이렇게 밀리잖아요. 안 팔리면은 안 팔리면은 이제 저보고 저를 불러요. 근데 그 언니 하는 말이 있어요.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린다 너는 이러면서 <laughs> 저를 주죠. 저를 주면 제가 그냥 어 그냥 어차피 또 밥도 한 끼 먹어야 되니까 밥 한 끼 먹고 어 그 언니는 소주를 마시고 저는 맥주를 마시고 그랬는데 그저께 가게를 접었어요. 음 접었어요. 음 어서 오세요. <laughs> 제 방송 있어요? 진실로 사랑은 하는 감. 그럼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감출 수가 없어요. 사랑은 감출 수가 없어요. 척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만 잘 지켜보면은 음, 다 알 수 있어요. 음.
사랑과 끼치면 못 숨긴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좋은 걸 숨길 수 있던가요? 절대로 못 숨겨요. 억지로 하는 거는 <laughs> 여러분 오래 하지 못한다니까요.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누구는 돈 때문에 누구는 뭐 때문에 뭐 이래서 마지못해서 어떻게 한다 이런 거는 결국에는 끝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변하더라도 처음에 시도는 좀 프레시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신선해야 된다는 거죠. 적어도 그 출발점은 좀 진정성이 있어야지 그래도 관계를 오래 갈 수 있어요. 응? 아니면은 못해요, 여러분. 싫은데 어떻게 해요? 그거 인간의 어떤 속성 아닌가요? 어, 그냥 그런 거죠. 그래서 돈이면 뭐든지 한다, 돈 때문에 뭐든지 한다 이런 거는 사실은 끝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싫으면은 뭐 단 오 분 보는 것도 힘들지 않나요? 근데 어떻게 그 사랑을 오래 할 수 있나요? 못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사랑했던 사람도 싫어지면 싸우잖아요. 어, 싸운단 말이에요. 싸우고 이렇게 약간 어떤 갈등과 대립이 있지만 그래도 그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쉽게 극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좋아하지 않았는데 음, 뭐 그 남자가 돈이 많거나 뭐 그 여자가 돈이 많거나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했죠. 그럴 경우에는 그 남자가 그 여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이 없어지면 어떡하겠어요? 사랑도 식어버리는 거예요. 사랑도 끝내버리는 거예요. 못됐어. 잘 안 됐어요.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그 끈끈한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 받침은 반드시 사랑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이 어떤 식으로 변화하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은 그 무조건적인 일방적인 사랑은 아니죠. 그죠? 우리는 누군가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아, 세상에는 사랑을 줄 만한 사람이 없어. 진실한 사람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럼 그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어, 당신은 얼마나 진실했나요? <laughs> 그렇죠? 얼마나 진실했냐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언젠가 그랬잖아요, 현정씨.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 참과 거짓이 한꺼번에 공존을 해요. 그러니까 사랑과 미움이 함께 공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상대에 따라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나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죠? 어, 그걸 아마 경험 좀 해보셨어요. 그래서 상대가 아무리 잘해줘도 남녀 관계는 뭔가 이게 통하는 게 있어야 되고, 어, 내가 어, 저 사람이 잘해주면 나도 잘하겠다. 그거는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를 만났는데 뭐 그게 여자라도 좋고 남자라도 좋고 아니면 뭐 회사 어떤 또 연인 관계 혹은 같은 그 이성, 그저 동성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뭔가 내가 그 사람한테 뭘 해주는 게 그렇게 아깝다면 여러분 그거는 궁합이 안 좋은 거예요. 뭔지 모르게 그렇게 나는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그러면 궁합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왠지 누군가는 해줘도 아깝지 않아요. 그런 사람 있죠. 어. 이상하게 내가 치사한 인간이 아니고 누군가에게는 어, 내가 해줬는 만큼 오지 않으면 아, 얄밉고 미워요. 근데 누군가는 오지 않아도 어, 내가 그냥 주는 거로 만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어, 그 어, 그 giver 있죠. giver와 테이커가 한꺼번에 이렇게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 사람들이 내가 왜 그럴까? 그건 잘 몰라요. 그런 이끌림 있죠. 이끌림. 알 수 없는 이끌림 그런 거는 누구나 있어요. 그래서 어, 누군가는 나한테 필요 이상으로 계산을 된다면은 뭐 그 사람이 나쁜 사람, 조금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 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진짜 반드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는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는 요만큼 또 손해보기 싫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건 반드시 있어요. 그런 게. 음, 음. 그래서 그게 뭐 이렇게 잘 맞고 안 맞고의 관계가 아니고 뭔가 그 이끌림이 있어. 이끌림. 이끌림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누군가는 세상이 너무 빤해가지고 내가 너무 세파에 찌들려가지고 세상을 너무 이렇게 리얼하게 알아가지고 그냥 어, 공짜는 없다. 공짜, 어서오세요 석임씨. 난 공짜는 싫다 이래가지고 무조건 준 만큼 받은 만큼 주고 어 그러니까 음, 준 만큼 뭐 받아야 되고 뭐 이런 어떤 관계로 이렇게 어, 관계를 유지를 하잖아요. 그 관계도 여러분 오래 못 가요. 오래 절대로 못 가요. 여러분. 절대로 못 가요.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목적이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어떤 목적을 두고 그 사람을 만났을 때는 반드시 탈이 나버려요. 탈이 나버려요. 근데 두 사람이 어 그냥 순수하게 어떻게 잘 나가다 보면은 내가 뜻하지 않게 내가 내 것을 내어줄 때가 있다는 거죠. 어, 그때까지 누군가는 이 기, 유효기간이 조금, 어서 오세요. 음. 누군가는 여기 짧고 누군가는 길고 누군가는 엄청나게 길어요. 엄청나게 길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막 한두 번 내가 딱 저보고 안 오잖아요. 그러면 뭐 어, 저거는 아니다. 뭐 그냥 아웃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근데 그것도 되게 성급한 행동이에요, 여러분. 그게 꼭 나쁘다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죠? 요즘처럼 이렇게 어 그냥 복잡하고 계산적인 세상에서 한없이 줄 수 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한두 번 판단을 해보고 아니면은 때려치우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은 그게 꼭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어, 진주나 보석은 그렇게 쉽게 쉽게 발견되지 않아요. 어느 날 문득 길을 가다가 재수 좋게 하나 이렇게 건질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어, 보석이나 진주 귀한 것들은 내가 조금 노력을 해야 돼요. 조금 내가 노력을 해서 쟁취하는 거예요. 근데 한두 번 이렇게 해보고 아니다 싶어갖고 치워버리라 이러잖아요. 그 사람은 우선은 내가 되게 그 계산적이고 현명한 사람이고 어 그 세상의 처세술에 잘 이렇게 대응을 하는 사람 같지만 실제로 진주나 보석은 건질 수 없어요. 그래서 사람 관계는 어 우리가 그냥 보석을 사려고 하면 어디에 가나요? 어, 귀한 보석일수록 <laughs> <laughs> 뭔가 여러분 돈도 좀 필요하고 옷도 좀 잘 차려 입어야 되고 뭔가 여러분 준비를 해서 가야 되잖아요. 어떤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반드시 좋은 관계는 뜻하지 않게 어떤 행운으로 얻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조금 시간이 흘러야 돼요. 시간이 흘러서 어, 그럼 이런 거겠죠. 어, 그 보석은 어떻게 누가 하냐 하면은 어, 그냥 돈이 많은 사람, 능력 되는 사람이 그 보석을 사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보석처럼 빛나는 사람을 어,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어, 그건 돈이 아니고 내가 평상시에 내가 평상시에 열심히 성실하게 선한 마음으로 잘 살아왔다는 어떤 그런 신이 주는 선물이에요. 선물. Hello. 음, 음, 그런 선물이에요. 그런 선물. 그게 이제 딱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보석 같은 사람이 얕은 사람한테 여러분 그렇게 어, 쉽게 이렇게 오픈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냥 뜻하지 않게 내가 그냥 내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쭉 살아오다 보면은 진짜 그거는 어, 진짜 뭐 확률적으로 아주 소수의 확률로 그냥 나에게 이제 신이 준 선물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하나님. 음. 뭔가 뭔가 끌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뭔가 끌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어, 나와 이렇게 관계를 잘 했는데 뭔가 이렇게 그 사람이 가버리잖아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갔냐 이런 거 알 필요 없고 어, 뭐 그냥 잡을 필요도 없고 막 그런가 보다 하면 돼요. 뭐 갈 사람 가고 남을 사람 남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내가 남은 사람들은 거의 오래 남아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나한테 보석이겠죠. 그죠? 어, 그 보석의 종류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뭐 큐백이 될 수도 있고 유리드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 누군가는 어, 또 열심히 이렇게 손으로 공예로 이렇게 짠 어떤 그런 보석일 수도 있고 또 그 중에 누군가는 여러분 어, 그, 어, 그냥 비싼 보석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보석의 의미는 귀하다는 그 존재에서는 어쩌면은 그 인간의 어떤 보석은 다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내 아예 있는 사람은 그 사람 전체가 다 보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각 귀한 보석. 다이아몬드가 됩시다. <laughs> 아, 다이아몬드. 어, 그렇다는 거죠. 어, 누군가는 여러분 또, 어, 뭐, 다이아몬드가, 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냥, 어, 진짜 각자 이렇게 다 나름대로 그 보석이라는 거죠, 관계는. 음? 그래요. 음, 그래가지고, 어, 뭐, 사랑하는 사람, 어, 좋아하는 사람, 어, 끌리는 사람, 나의 편, 이런 것들을 너무 저울질하지 마세요. 아, 진짜, 봉봉 언니가 나를 정말 어떻게 생각할까? 그거 뭐 중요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뭐, 좋아하면 좋아하는갑다. 뭐, 아이고, 막 그냥 봉봉 언니, 뭐 내가 심심할 때 한 번씩 보면 되네. 뭐. 아, 보니까 또 언니가 웃네. 이름도 한번 불러주네. 뭐 그러다가 세월 가면 정드는 거예요. 그게 그거지.
진짜 내가 봉봉 언니한테 댓글 이렇게 달았는데 지 댓글도 안 달더라. 뭐 답도 잘 안 해주더라. 저 언니 좀 그런가 해. 이런 거는 묻지 마세요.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으면 아예 달지도 마세요. 달지도 말고 그냥 내가 좋으면 하는 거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 가다 보면은 쭉 가다 보면은 어, 같은 어떤 그 무리로 남아 남는다는 거죠. 억지로는 그 어느 것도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는 거는 여러분 힘들어서 못해요. 그리고 정말 좋은 사이도 한결같을 수는 없어요. 어떻게 한결같아요, 여러분? 내 몸이 귀찮고 내가 어, 바쁜 일이고 내가 힘들면 여러분 어떻게 다 챙기고 어떻게 그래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또 기다리는 사람도 아, 뭐 안 보이면은 어, 저 사람이 바쁜가 보다. 어, 조금 자주 들어오면 어, 요즘 좀 시간이 많은가 보다. 어, 또 영 안 오면은 아, 별일은 없어야 될 텐데 뭐 이렇게 간다는 거죠. 뭐 그래갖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사람 인간성을 전체적으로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관계 있죠. 그 관계가 가장 좋은 관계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보석은 어, 보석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보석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지한테 뭐 해줬는데 뭐 지는 뭐 내한테 뭐 별로 뭐 그것도 없네 이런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어, 진짜 좀 시간이 지나봐야 돼. 시간이 좀 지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면 음. 그래서 뭐, 어, 남자가 나를 좋아한다, 여자가 나를 좋아한다, 좋아하나 안 하나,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안 하나, 이런 거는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내가 이끌림이 있나 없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이끌림이 있나, 내가 저 사람을 보고 좋은지, 내가 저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내가 저 사람과 좀 친하고 싶은지, 그 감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럼 내가 그런 마음이 들면은 그냥 내가 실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상대의 의도와 상관없이. 어, 그렇죠. 그래서 그 받는 사람도 어, 쟤가 나를 좀 좋아하네, 좋아하는가 보다. 저 여자가 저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가 보다. 그렇게 만만하게 함부로 보면 안 되고 그냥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니까 무조건적인 희생을 해라 이러면 어, 어쩌겠어요. 누가 무조건적인 희생을 하겠어요. 백 퍼센트 다 떨어져 나가버리겠죠. 그죠? 어, 그래서 적당히 그 선을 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죠. 어, 그냥 어, 좋아하는 감정들은 숨길 수 없어요, 여러분. 숨길 수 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 여자 여자끼리 남자 남자끼리 그거는 뭐 동성이니까 여러분. 뭐 충분히 우리가 그냥 이 거리 느끼는 이 이성과 느끼는 감정 교류들은 좀 틀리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여성분들은 반드시 자기 자신을 좋아해 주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어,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 되고, 어, 남성분들은 자기가 좋아해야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가 어, 자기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만큼 좋아해주면 좋지만은 남자분들은 그 생물학적으로 자기가 좀 더 좋아해야지 사랑이 생겨요, 여러분.
음, 사랑이 생겨요. 사랑이 생기기 때문에 여자랑 조금 달라요. 근데 여자분들은 내가 막 좋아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그냥 내가 이렇게 좋아해주면 그렇게 싫지 않으면 잘 될 것 같은데 의외로 남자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 내가 좀 좋더라도 여자는 남자한테 좀 숨겨야 되고 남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야지만 어, 그 사랑을 느끼고 그래요. 근데 여자는 대부분 어, 조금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보잖아요. 바라보면은 안 좋아하다가도 좋아하는 감정이 조금 조금씩 피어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거랑 여자랑 남자랑 그 생물학적으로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어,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책에 그렇게 나왔어요. 음, 음. 남자는 자신이 좋아해야지만 어, 그 어떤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어떤 결혼 대상자, 뭐 그런 대상자로 어 그냥 어 여자는 자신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은 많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어 그냥 자신의 여자로 만들어 가지고 섭취하는 거죠. 일종의 정복력이잖아요. 아, 그러면서 더 의무감에 불타고 책임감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거 조금 차이점이에요. <laughs> 맞아요, 서김 씨? 아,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 봐요. 남자가 맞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여자가 막 남자한테 좋다고 하면은 남자 그냥 시들해진다. 왜? 그냥 남자의 그 목표 지향적인 어떤 공격성이 내가 그냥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데 나를 좋아한다. 그러면 시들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 왠지 도도한 여자, 자기한테 약간 그냥 적극적이지 않는 여자한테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남자분이 좀 좋더라도 티를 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티를 내면 안 되고, 여성분들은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그 남자가 좋아도 그 남자가 시큰둥하면은 내가 막 적극적으로 하나요? 잘 하지 않잖아요. 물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몇 번 하다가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뭐, 뭐, 내일 있고.
어, 매저 깨져버려. 안녕. 너 혼자 왔어? 재성이나.
영양?
그래서 그렇게 깨져버린다.
어이, 멀리 가네.
응, 응, 깨져버려. 응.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는 여자랑 남자랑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그러면 그거 하고, 어, 나중에 그거 끝나고 나서 이영수 나한테 바로 전화해요.
음.
아니, 할머니하고 같이 하면 돼.
자, 관계에서 여러분 트라우마는 어떤 트라우마냐 하면은 어, 사람들이 관계 속에서 모든 트라우마는 다 있어요.
어, 내, 내가 오늘 형님들 내가 그래, 그럴 거야. 내가 너는 뭐, 형님, 어, 혼자는 내가 뭐, 멀리 쓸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아니, 뭐, 할머니가 중간에 끼가지고 얘가 뭐.
야, 그만해 방송하는데 밖에서 얘기하지.
예, 그래가지고.
<laughs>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어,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군가한테 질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은 뭐 여자한테 남자한테 뭐 친구한테 뭐 어쨌거나 이렇게 질려버리는데 그, 그 상처가 너무 크면은 여러분 그 비슷한 사람만 보면은 막 기겁을 하는 거예요. 경기를 하는 거예요. 훅 놀라버리는 거예요. 그 여러분 트라우마, 관계의 트라우마는 누구나 다 있어요. 꼭 그거 아니어도 어떤 트라우마든지 다 그렇게 있게 돼요, 여러분. 응.
그래서 한번 곰곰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내가 어떤 관계에서 나를 정말 힘들게 한 사람, 어, 그 사람은 누구였나? 아, 어떤 사람이었나? 학교 다닐 때 학교 선생님일 수도 있어요. 내가 학교 다닐 때 수학 공부를 좀 못했어요. 근데 수학 선생님한테 엄청 혼을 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수학책만 봐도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고 수학 선생님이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어질어질할 수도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 관계 트라우마예요. 음. 내가 아주 좋아했던 어, 여자가 되게 예쁜 여자였어. 특히 뭐 눈이 아주 크고 뭐 눈꼬리가 길면서 속눈썹이 길었어요, 여러분. 어, 길었는데 어, 그 여자한테 한번 남자가 뒤통수를 맞아버렸어요. 그래서 그 비슷한 눈을 가진 여자를 봤어요. 어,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사슴 같고 예쁜 눈인데 그 남자에게는 어떤 눈이 되겠어요, 여러분? 남을 잘 속이는 그 사슴인 척하면서 남을 잘 속이는 간사한 눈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눈을 가진 여자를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겠어요? 그 다음에 조심하게 돼요, 여러분. 관계 트라우마는 무조건 다 있어. 누구든지 다 조금씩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찰리 채플린은 여러분, 아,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독일 처녀 선생님. <laughs> 찰리 채플린은 아, 여러분 그 원장 선생님한테 그렇게 두드려 맞았다는 거예요. 그 채찍 있죠. 채찍으로 두드려 맞았는데 그래서 그 찰리 채플린은 모든 영화를 찍을 때 고무가 보이는 고무줄로 됐는 거, 뭐 고무 바킹, 하물며 고무 바킹 같은 우리 이런데 삼각대 이런데 전부 영화 찍을 때 전부 고무로 됐잖아요. 그 고무 바킹을 다 없애야지만 영화를 촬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되면은 어떤 관계에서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응, 조금 어? 어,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할 얘기 있어. 그러니까 조금 여러분 어, 어떤 식으로든 관계가 그렇게 흐트러져 버린다는 거죠. 그게 여러분 관계 트라우마예요. 아셨죠? 어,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나의 어, 관계 트라우마는 누구였는지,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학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어, 친구가 될 수 있고 혹은 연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그 나를 정말 힘들게 했던 그 관계가 지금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내가 잊고 살았던 것 같은데 사실은 잊고 잊지 않고 문득문득 나를 괴롭히는 그 트라우마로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 트라우마는 여, 여러분 영원히 평생 가는 거예요. 평생 가는 거고 뜻하지 않게 문득문득 나오면서 어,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하지만 그 관계 트라우마를 극복해서 슬기롭게 나의 삶에 어, 방향을 좋게 할 수 있는 그 방법도 있어요. 그 방법은 제가 손님이 와가지고 좀 이따 할게요. 알았죠? 일단 할게요. <laughs> 실방 제일 짧게 했다.